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이 간단하게 클래시 로얄을 해볼 건데요. 간단하게 클래시 로얄을 하고 겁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상자깡 슈마상 10개 가겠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기사. 아, 이게 뭐야. 아처, 고블린, 자이언트. 아, 망했는데? 왜 안 나오냐? 그럼, 아, 벌써부터 이건 안 되는데. 오, 또 6개 나와. 이상해. 아처, 고블린, 자이언트. 아, 또 전설이 안 나와? 뭐야, 이거. 아까 똑같은 거 나온 거 기분 탓인가? 뭐야? 설마 또? 뭐야, 4시? 자이언트 나오니까 모르겠습니다. 뭐야? 자이언트로 계속 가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마상? 와. 뭐죠? 저 지금 엄청 많이 까는데? 아, 그럼 드래프트 상자 열어보겠습니다. 똑같은데? 아까 나왔던 거랑 똑같아요. 똑같아요. 봐봐요, 똑같아요. 응? 아니네? 똑같은데, 진짜? 아, 몰라. 제가 한 100만 개를 현질해서 전설이 언제 나오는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야, 지금 슈마상을 왜 깎은 거예요? 4만 다이아, 4만 보석 썼어요, 벌써. 아니요, 그럼 다시 클래시 로얄을 껐다 켰다 해보겠습니다. 네, 다시 껐다 켰는데요. 다시. 뭐야, 뒤에 들어가자. 무료 상자? 똑같은 거 나왔어요. 이상해.
아까처럼? 와, 이상해, 이거. 아! 또 이런다? 똑같아. 제가 지금 없는 카드는 없어요. 지금 없어요. 저 지금 전설이 다 있어서 그런 건가? 제 메가나이트도 있고 라바, 1번, 나무꾼, 무덤, 스파키, 암호마녀, 인드, 도둑, 얼법, 통나무, 광부, 표세가 있어요. 전설이 다 있어. 몇 개야? 셋, 4, 4, 12개 있네. 12개라. 아니, 한 개 깠죠, 일단. 여기는 원래 잘 안 나와요. 응? 네, 또 껐다 켰다 했는데, 아, 왜? 오! 이제 7개 나왔다. 아이고, 드디어 7개 나왔네. 와, 와, 전설 나왔습니다. 아, 이게 또 안 빠졌네. 이번 7장이야. 오, 8장? 제대로 나왔죠? 오, 전설이야! 와, 설마. 자. 따라란, 따라나나나나나나나나나 3, 2, 1! 호호호호호호호호호호호호. 네, 얼버. 오호호호호. 제발! 와, 광부! 나이스죠? 아, 똥, 똥, 똥. 나머진 치유, 똥이었다는. 자, 자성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응? 바로 전설?
와! 와, 말도 안 돼. 호그? 본개? 배틀은? 아. 네. 네. 1번이 안 빠졌지. 됐어요. Super Magical Chest. 뭐야? 갑자기 전설이야? 중간 전설 저 잘 나와요. 오, 일보. 많이 갔지? 네. 일부러 영어로 바꿨습니다, 지금. 자, change name을 하겠습니다. 하오 TV. 됐다. Ultimate Champion. 6400개를 제가 딱 맞췄어요. 어떻게 되는지. 뭐야! 무료 상자에서? 오호호호호호호호. 아, 어쨌든 있는데 뭐. 네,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칩니다. 안녕히 계세요.